행위 없는 믿음을 실제로 행동하는 방법, 꿈을 현실로 이루는 방법. 잘 아시다시피 인생에서 여러분은 구경꾼이 될 수도 있고 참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구경꾼들은 얘기하기를 좋아합니다. 반면에 참가자들은 모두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다들 말씀 잘 하시는 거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성공하시는 사람과 미완의 사람을 구분짓는 것은 성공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삶의 챔피언. 그들은 평균이 되는 것을 지독히 두려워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저함 없이 과감한 행동을 취합니다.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꿈이지만 꿈은 행동을 필요로 하지만 꿈과 동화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꿈과 좋은 아이디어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꿈은 계속 되살아나며 꿈은 절대 사라지질 않습니다. 여러분이 달성해야 할 그 꿈은 몇 년, 몇 달, 며칠이든 계속 되살아날 것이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이 포기할 때까지 그 꿈은 당신을 괴롭힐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시작할 때이지? 이제 나아갈 시간이야. 당신이 할 차례야. 제가 당신이 그것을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당신에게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지만 결국엔 그것을 행동하지 못할 것입니다. 행동화하는 사람들, 그들은 무엇이 있었던 것일까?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들은 실제로 실패를 많이 합니다. 보통 사람들보다 더 실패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엄청난 행동을 지속적으로 시도합니다. 치밀함은 기본 바탕이지만 디테일은 악마다라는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그들은 일관된 행동이 성공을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만 하고 행동은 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말들 합니다. 말은 싸다. 사람들이 당신은 말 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어느 것이 진실입니까? 행동하지 않으면 말이 무지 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신이 말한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일을 하지 않는 믿음은 죽음입니다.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 혼자 백날 얘기하는 것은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써 당신 꿈의 삶을 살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단지 그것에 대해 지속적이고 일관된 행동을 시도함으로써 당신 꿈의 삶을 살지도 모릅니다. 말만 청산유수인 사람은 거의 행동화하지 않습니다. 말은 쉬운 것입니다. 입담만 하지 마시고 일을, 행동을 시도하십시오. 당신은 첫 걸음을 내딛기만 하시면 됩니다. 종종 가장 어려운 부분은 시작하는 것이지만 일단 자신에게 힘을 주고 나면 여러분은 출발할 것입니다. 인생의 깊은 곳에 몸을 던지시고 힘든 시기와 일이 잘못될 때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 자신을 몰아붙이십시오. 행동을 멈추지 마십시오. 필요한 경우 2배 또는 3배의 노력을 기울이십시오. 무슨 일이든 초집중적인 행동화 하셔야 합니다. 지도자 또는 추종자가 될까요? 행동가 또는 지연가가 되실 건가요? 몽상가가 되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행동하는 기획자와 노동자가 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꿈이 진실이 될 때까지 당신은 낙담하여 그만둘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노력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어. 제가 당신에게 당신의 힘을 더 잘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희망을 더 잘 되찾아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환한 미소를 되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당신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당신이 침대에서 일어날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은 일어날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은 늦게까지 깨어 있을 시간입니다. 이제 초집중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이 헌신해야 할 시간입니다. 똘끼와 뚝심으로 강하게 버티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지속적으로 행동하는 행동가입니다. 감사합니다.